아직도 오버씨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많이 눌러주세요. 재외국민보호의 약속을 지킨 대한민국의 프라미스 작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가운데 폐허가 된 수단에서 일본인들을 구출해 천백칠십 킬로미터를 이동한 한국군의 활약상이 일본 현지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이십삼 일 수도 하르툼을 출발한 한국군은 기습적인 교전과 포격 속에서 약 천백칠십 킬로미터를 육상으로 이동했고, 다음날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수단 북동부 항구도시 포트 수단에 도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군은 교전 격화에도 불구하고 교민 한 명, 한 명을 찾아 나서는 모습을 보였고, 길을 잃은 일본인 다섯 명도 함께 구출했는데, 무엇보다도 이번 작전은 사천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교전 지역에서 단 한 명의 부상자 없이 마무리됐으며, 대한민국의 국가 역량을 보여준 하나의 단면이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프라미스 작전에 대해 일본의 기시다 총리 역시 관저 기자회견을 통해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유엔의 협력이 있었다고 전하며 일본인을 보호해준 국가 및 기관의 협조에 감사드린다고 밝혔으며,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 또한 방위위원회를 통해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할 수 없지만 포트 수단까지 한국의 도움을 받았다고 답한 상태입니다. 한편 미라클 작전에서부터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한국군과 일본 자위대의 역량은 일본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아프간 사태 당시에도 일본은 현지인을 탈출시키고자 자위대 수송기를 파견했지만 작전 첫날부터 단 한 명도 구조하지 못했고, 이번 수단 사태에서도 한국군의 도움을 받음에 따라 일본 마이니치 신문 등은 과거에도 제삼국에서 긴급사태가 발생했을 때 한국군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었다는 기사를 보도하고 있고, 이러한 기사에 대해 일본의 네티즌들은 늦은 대응이 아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외에도 현재 일본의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일본인마저 구출한 대한민국의 프라미스 작전과 관련해 그렇다면 현재 일본의 네티즌들은 프라미스 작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지 관련 기사들에 달린 댓글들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인 대피 작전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다행입니다. 현지인들을 위해 고생한 일본 정부, 외무성, 방위성 관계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수단의 알부르한 총장은 국가 권력을 비열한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민병대로 시위대를 진압하는 방식이 충격적입니다. 분쟁지에서는 한 걸음의 실수가 총살로 이어지기 때문에 대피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번에 한국에게 큰 빚을 졌습니다. 한일 관계를 떠나 민간인 보호는 당연한 것이지만 솔직히 한국군이 자위대보다 신속하고 대담하게 움직여 놀랐습니다. 분하지만 프라미스 작전은 한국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수송수단, 휴대무기, 대응 방식 등 무엇 하나 부족한 점이 없습니다. 한국 검은베레와 해적소탕 부대는 예전부터 유명했지만 칠공칠 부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어쩌면 한국의 정예부대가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들 이라크 전쟁, 동티모르 내전, 아프간 사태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항공작전을 펼친 부대가 이번에 우리를 도운 한국 씨씨티 부대입니다. 젠장 아프간 탈출 작전도 실패했는데 이번에도 한국의 도움을 받은 것입니까? 기시다 내각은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해상자위대와 육상자위대의 현장 판단이 빨랐다고 할지라도 자위대법이 개정되지 않는 이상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일본 정부는 위기관리 능력이 한심한 수준이군요. 이송 작전 때마다 한국, 프랑스, 터키에게 신세를 지고 있으니까요. 정부 관계자들의 첫 코멘트는 자랑스럽다가 아닌 감사합니다군요. 반면 한국의 코멘트는 자랑스럽다입니다. 프라미스는 훌륭한 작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만 이순신을 상징하는 군함이 출동하는 것을 보니 복잡한 심경이군요. 딱히 한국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윤무대피를 함께 동행했을 뿐이잖아요. 친한파 의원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한국은 포트수단까지 동행하지 않았고 목적지는 민간인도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작전이 종료된 후에 프라미스 청구서를 보내지 않는 이상 한국의 배려와 한국군의 작전 수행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정부의 대응 방식에서 어느 정도 진실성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다케시마 불법 점거 문제만 해결하면 양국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위험한 작전이었다는 점에서 한국인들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한국군의 활약과 임무 달성에 경의를 표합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네티즌들은 한국군의 활약상을 인정하고 있었고 이번 작전에 대해서는 이전과 사뭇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프라미스 작전은 상대적으로 아프리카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 펼쳐졌으나 육해 공군 전력이 모두 투입돼 교민 구출에 최선을 다했고 특히 작전 성공을 위해 우방국들과 협력해 난관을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외교전의 종합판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아무쪼록 수단 체류 국민들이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도록 힘쓴 우방국과 정부 관계자들에게 감사드리고 오늘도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국군 장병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우리나라의 국방력과 관련된 해외 반응은 추가적인 이슈가 있을 시 구독자 여러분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국군 장병 파이팅! 유튜브에 없는 당신의 궁금증, 오버씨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